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제가 스테퍼 케이스라는 게임을 한참 물고 빨지 않았습니까? 그 게임의 후속작 스테퍼 레트로라는 게임이 나오는데 데모 버전이에요. 첫 번째 사건만 되는 것 같아서 데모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New game 들어가 보시죠. 스테퍼 케이스처럼 과연 재밌을까? 이번에 얘가 주인공인가 보다. 아, 레트로샵 하고 있다고 제목이 레트로였어? 이 친구가 엄청 똘똘한 애인가 보네. 오늘은 쭉 데모 버전을 같이 한번 플레이 해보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마 오디오가 많이 빌 수도 있으니까 어, 서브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 지금 이중인격인가? 그지? 이중인, 지 혼자서 둘이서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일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얘네들 다 배씨네. 일러스트도 귀엽네요. 전작도 일러스트는 좋았던 것 같은데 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레트로한 브금 여전히 괜찮고. 줌은 뭐지? 아, 이런 식으로 줌으로 볼 수 있어. 어, 왜 다 배씨인데 아빠는 배씨가 아니야?
불만이 뭐입니까, 고객님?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달의 뒷면은 우리가 볼 수 없지. 추리. 근데 이게 전작은 이게 어, 키마로만 됐던 것 같은데 이게 패드로 되니까 좀 좋네요. 책 구매니까 이 사람이겠지? 구매자 이름은 바사니오 포르티아. 여기가 약간 이탈리아인가? 이름이 약간 이태리 느낌이네. 그럼 더욱더 찾기 힘들겠는데? 이거 친언니인가? 베로가? 아, 아 설마 범죄자야? 포르티아 사무실. 아, 저기서 일하는 사람이구나. 저기서 일하는 사람이구나.
가깝네, 포르티아 사무소. 아, 베로가 언니구나. 이십 분 거리 가깝네. 실수 없단다. 어, 이제 뭐 이동하고 이런 것도 있나? 인벤토리도 있네. 탐색. 약간 전작에 비해서 좀 더 깔끔하고 간결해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인벤토리는, 아, 내가 아까 봤던 것들. 안돼, 빨리 되찾지 않으면. 베링이 일 편에 나왔던 그, 그 아이인가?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다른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왠지 내 생각에 저 책자가 스테퍼인 것 같아. 어, 이 게임의 세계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스테퍼라는 게 초능력이 깃들어져 있는 물건이에요. 그 물건에 특수한 초능력이 있습니다. 뭐 이 물건을 만지면 투명해진다든지, 이 물건을 만지면 뭐 순간이동이 된다든지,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그런 초능력의 힘이 깃들어져 있는 게 그런 물건이 스테퍼라고 합니다.
아, 그때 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 왜 저렇게 좀 갑툭튀로 튀어나오는 캐릭터 자연스럽지 않은데 스토리 흐름상, 그죠? 저거는 바, 저 아이가 튀어나온 건 약간 스토리의 억까 요소 느낌이 좀 든다, 살짝. 레트로샵이 여기면 경유지가 포르티아 아니야? 레트로샵에서 대각선 우체국일 것 같은데, 아, 우체국이고 바로 옆이니까 남쪽 부두가 정답이 아닐까요? 짠! 어? 동쪽 부두야? 이런 경유지가 대각선으로 레트로샵에서 출발을 하잖아. 그러니까 잠깐 마우스로 설명을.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지. 아니면 우체국이고 여유가 답에 하나도 안 맞아? 기차역에서 남쪽 부두 이렇게. 이건 좀 더 더 억까 같은데? 아, 내가 아까 그걸 못 봤는데, 아까 내가 제일 처음에 우체국을 했다가 남쪽 부두 했잖아요. 우체국도 아니야 그러면? 아, 설마 이런 데도 클릭해서 넣을 수 있나? 좌표를? 아, 이렇게도 넣을 수 있구나. 아, 씨. 꼭 위치를 지정해야 되는 게 아니구나. 그럼 저 위치라면 어떻게 쳐? 저쪽 다리에서 산책을 하고 있던 소린가?
뭔가 사건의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누구야? 샹크스 아니야 이거? 음, 스테퍼가 맞았네. 그 기적을 지배했었다? 아, 씨, 뭐야. 첫 번째 사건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오프닝만 하고 끝나는 거야, 설마? 개궁금하게? 아, 아니구나. 그래. 어, 이렇게 사건이 그냥 끝나는 건가? 어, 이거 출시하면 누워서 리모트 플레이로 하면 되겠다.
어, 구라였어? 아, 나도 이 정도 추리는 못하고 있었는데. 왜 또 무슨 일인데? 나만 모르는 이야기야? 아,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구나. 역시 아빠 성이 다를 때 알아봤었어야 됐어. 이런 키.